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5월 25일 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연방 중소기업청 SBA가 어제 오후 8시를 기준으로 식당 활성화 기금 신청 접수를 완료한다고 밝혔습니다. SBA에 따르면 연방 정부가 할당한 286억 달러를 2.5배 이상 초과한 690억 달러 규모의 기금 신청이 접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당 활성화 기금은 지난 3일 접수가 시작됐으며 3주 만에 기금이 소진된 것입니다. 미 동남부 한인 외식업협회는 전국 레스토랑협회가 보조를 맞춰 식당 활성화 기금 추가 자금 지원을 요청하는 청원 서명 운동을 시작한다면서 코로나19로 피해를 받은 독립식당과 소규모 프랜차이즈 식당 운영자들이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않도록 워싱턴의 정책 입안자들에게 촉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3일 이탈리아에서 발생한 케이블카 추락 사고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5살 소년 에이탄 비란은 추락하는 순간 아버지 아미트 비란 씨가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팔로 감싸 안아 생명을 건진 것으로 밝혀져 더욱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다리 등에 골절상을 입은 이 소년은 병원으로 옮겨져 수술을 받았으며 정밀 검사 결과 머리와 척추 등에는 큰 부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탑승자 15명 중 14명이 숨진 이번 추락 참사로 에이탄 군의 부모와 2살 남동생, 조부모 등 일가족 5명도 사망했습니다. 이 소년은 수술 후 진정제 투약 전에 무섭다고 말하며 엄마와 가족을 찾았다고 고모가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출신의 30살 아미트 비란 씨는 가족과 함께 이탈리아로 이주해 밀라노 남쪽 파비아시의 클리닉에서 일해왔습니다. 지난 22일 오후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한 거대 공룡 조형물 안에서 39세 남성 시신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곳을 지나던 한 남성은 아들과 함께 공룡 모양 조형물을 보던 중 악취가 나자 이를 수상하게 여겨 자세히 살펴보다 다리 부분에 있던 틈새에서 시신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경찰은 사망한 남성이 동상 안에 떨어뜨린 휴대전화를 찾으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그가 사망한 지 며칠이 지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에 대한 가족들의 실종 신고가 접수된 적이 있으며 타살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경찰은 이 남성이 어떻게 조형물 안으로 들어갔는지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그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부검을 진행하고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마블 스튜디오가 오는 11월 개봉하는 새 히어로 영화 이터널스 예고편을 팬들에게 공개했습니다. 이 영화는 불사의 외계 종족 이터널스가 인류를 위협하는 악당 디비언츠에 맞서 싸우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한국 영화 무대에서 활약해온 미국 교포 출신 배우 마동석이 출연합니다.
마블은 어제 트위터를 통해 새로운 티저 예고편을 시청하고 올 11월 극장에서 체험해보세요라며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터널스는 인류 발전을 뒤에서 조용히 도와온 외계 종족으로 묘사됐고 초인적인 힘을 지닌 무적의 히어로 길가메시 역할을 맡은 마동석은 예고편에서 여전사 테나 역의 앤젤리나 졸리 옆에 어깨를 당당하게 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마동석은 예고편 마지막 장면에서는 흰 셔츠에 멜빵을 걸친 모습으로 나와 이터널스 동료들과 함께 활짝 웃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성에서 남성으로 성전환한 할리우드 배우 엘리엇 페이지가 처음으로 남성용 수영복을 입은 모습이 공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엘리엇 페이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첫 번째 트렁크 수영복이라는 글과 함께 상의를 탈의한 채 수영복 바지만 입은 사진을 올렸습니다. 지난해 말 성전환 사실을 알리며 이제 앨런이 아닌 엘리엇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페이지는 지난달 오프라 윈프리와의 인터뷰에서 티셔츠를 입고 가슴에 와닿는 촉감을 느꼈을 때 처음으로 편안함을 느꼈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캐나다 출신인 페이지는 영화 인셉션과 엑스맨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렸고 지난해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드라마 엠브렐레 아카데미에서 주연 배우로 활약한 바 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PGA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5월 25일 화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